근데 진짜 미안해요. 다음부터는 목 관리 잘 하도록 할게요. 계속 휴방만 하는 것 같아서 너무 미안해요. 기다려줘서 고맙고 진짜 우리 오오디 내가 많이 좋아해요. 알죠? 안다고 하세요. 안자고 하라고. 알지? 근데 진짜 고맙고 미안해. 내가 책임지고 내 목을 아껴 써야 하는데 너무 무책임한 것 같아. 다음부턴 진짜 관리 잘할게. 부정적인 말 금지라고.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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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어때? 내 진심이 느껴져? 그 정도까지라니. 너넨 더 사랑해야지. 나를 사랑하라고. 나도 너넬 사랑할 테니까. 내가 너넬 사랑하겠다는데 너네가 무슨 상관인데. 흥. 얀데레, 널 가질 수 없다면 차라리 죽여버리겠어. 우리 함께 지옥에서 사랑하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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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, 사랑해, 사랑, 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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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사랑한다고 말해줘. 날 사랑하지, 날 사랑하지. 우린 평생 함께여야 해. 우린 평생 함께여야 해. 우린 평생 함께여야 해. 우린 평생 함께여야 한다고. 우린 평생 함께여야 한다고. 나의 작은 오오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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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오디 사랑해. 오오디 사랑해. 오오디 사랑해. 날 좋아해줘. 사랑한다고 말해줘. 우린 평생 함께할 거야. 넌 내 거야. 나도 내 거고. 휴. 재밌다. 무서움이 곧 사랑으로 번질 거야. 라는 말을 하면 진짜 무섭겠다. 그치?